전통적으로 사람들은 유독한 사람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경계를 세우라고, 떠나라고, 품위 있게 행동하라고, 은혜를 베풀라고. 하지만 칼융은 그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동시에 훨씬 더 위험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공감 능력이 극도로 발달한 사람들, 가장 친절한 사람들은 결국 두 갈래 길 중 하나를 걷게 됩니다. 자신이 보는 것에 의해 완전히 파괴되거나 아니면 완전히 비범한 존재로 변모하거나. 그리고 융은 유독한 사람들이 가장 자주 사용하는 심리적 방어 기제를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바로 그림자 투사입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유독한 관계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는 진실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의식적인 의도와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들의 무의식적인 투사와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자신의 내면에서 받아들이기 어렵고 부정하고 외면하는 부분들, 즉 그림자를 당신에게 투사하고 있는 거죠. 이것을 이해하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이러한 유독한 관계의 핵심은 의식의 표면이 아니라 우리 각자 안에 있는 보이지 않는 깊은 심연, 무의식에 있습니다. 이런 깨달음은 단순한 조언을 넘어 우리가 관계의 역학을 바라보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뒤집습니다. 이제 우리는 분노와 갈등의 진정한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볼 수 있게 됩니다. 당신이 싸워야 할 것은 상대방의 표면적인 비난이나 비웃음이 아니라 그들이 자신의 그림자를 비추기 위해 사용하는 당신이라는 거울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유독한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지키는 첫 번째 단계는 그들과의 외적인 싸움을 멈추고 그들이 무엇을 투사하고 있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그 투사의 이면에는 그들 자신의 두려움, 수치심, 억압된 분노가 자리 잡고 있죠. 이것이 바로 칼융이 우리에게 건네는 가장 강력하면서도 근본적인 통찰의 시작입니다. 이제 우리는 칼융이 주목한 특별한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그는 임상 현장에서 반복적으로 마주친 한 유형을 기록했습니다. 극도로 공감 능력이 높고 지각이 예리한 사람들, 그들은 세상을 다르게 봅니다. 다른 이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미세한 표정의 떨림, 목소리 톤의 미묘한 변화, 말과 몸짓 사이의 괴리를 즉시 포착합니다. 그들은 공기 중에 흐르는 무의식적인 긴장을, 말하지 않은 원한을, 억누른 분노를 감각처럼 느낍니다. 융은 어떤 환자들이 방에 들어서는 순간 그 공간의 심리적 분위기를 즉시 읽을 수 있었다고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정신병도 망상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죠. 이것은 사회적으로 위험해질 정도로 지나치게 발달한 의식입니다.
융은 이를 분화된 지각이라고 불렀습니다. 지각이 마치 현미경처럼 너무도 정밀해져서 일상의 사회적 삶을 살기 힘든 상태가 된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게 세상은 투명합니다. 가벼운 대화 속에서도 상대방의 마음속 우울함이 보이고 자신감 넘치는 발표 뒤에 숨은 불안이 느껴집니다. 그들은 집단이 암묵적으로 외면하기로 합의한 문제, 즉 집단적 그림자를 꿰뚫어 봅니다. 하지만 이 선물 같은 능력은 저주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고요? 그것은 필연적으로 깊은 고립을 낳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회적 가면을 꿰뚫어보는 사람과 함께 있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발가벗겨지는 것 같은 불편함을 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그를 피하게 되죠. 그는 가벼운 친교를 나눌 수 없고 진정한 우정을 유지하기 어려우며 직장에서도 분위기를 깨는 사람으로 지목되곤 합니다. 융은 한 환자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그녀는 타인의 무의식적 내용을 인식하는 비범한 능력을 보였다. 그러나 이 능력은 이점이 아니라 오히려 심각한 고통을 초래했다. 그녀는 단순히 병리에 시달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융은 자신이 무의식이 지나치게 의식화되는 현상을 목격하고 있다고 깨달았습니다. 사회적 생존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선 지각의 과도한 각성이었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 이 고통스러울 정도로 선명하게 보는 능력을 가진 곳에서 유독한 사람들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무의식의 내용을 선명하게 비추는 살아있는 거울이기 때문에 그림자를 투사하는 자들의 가장 큰 위협이자 주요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거울은 단지 비출 뿐인데 비춰지는 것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 거울을 깨버리려 드는 것이죠. 다음 파트에서는 이 거울 깨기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나는지 그 심리적 메커니즘인 그림자 투사의 실체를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거울 깨기의 정체, 그림자 투사가 실제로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누군가의 그림자, 즉 자신이 인정하지 못하는 결점, 욕망, 공격성 같은 부분들이 다른 사람의 선명한 인식에 의해 들여다보일 때 그 사람의 무의식은 심각한 위협을 느낍니다. 이때 무의식 앞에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째, 그 그림자를 받아들이고 통합하는 길. 둘째, 그 문제의 거울, 즉 자신을 비춰보게 한 그 사람을 공격하는 길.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두 번째 길이 훨씬 쉽고 빠르게 느껴집니다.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고 수용하는 용기보다 자신의 그림자를 비추는 사람을 문제 인물로 만들고 공격하는 것이 더 편하죠. 이것이 바로 융이 명확히 지적한 심리적 방어 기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매우 교묘한 일이 벌어집니다.
명확히 보는 사람이 오히려 가해자로 지목되는 현상이죠. 그가 누군가의 불안을 조심스럽게 지적하면 넌 너무 부정적이야. 별걸로 다 드라마를 만든다는 폭발적인 반응을 돌려받습니다. 명백한 문제에 대한 우려를 표현하면 존재하지도 않는 문제를 만들어내는 사람이라고 비난받죠. 융은 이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체계적인 희생양 만들기입니다. 지각이 뛰어난 사람들은 그들이 속한 집단에서 자주 문제인물로 지정됩니다. 그들이 실제로 문제를 만들기 때문이 아니라 이미 집단의 무의식 속에 침전되어 있던 문제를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집단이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거나 인식하려 하지 않는 모든 것을 대신 떠안는 저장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단순히 오해받는 것을 넘어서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힘에 의해 체계적으로 공격당하고 있다는 느낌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까지 그 왜곡된 시선에 동조하게 되면서 말이죠. 이것이 가장 무서운 점입니다. 그림자 투사는 개인 대 개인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의 현실 왜곡장을 만들어내고 그 안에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여 지지 기반으로 삼습니다. 투사하는 사람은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의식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강렬한 투사 상태에서는 망상 상태와 유사한 신경회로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그들의 뇌는 실제로 현실을 다르게 인식하고 있는 것이죠. 당신이 이런 생각을 할 것이다. 당신 속엔 이런 나쁜 의도가 있을 것이다. 라는 그들의 확신은 어떤 증거도 뒤흔들 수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변명하면 그것은 그들의 확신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증거가 되어버립니다. 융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우리에게 타인을 향해 분노를 일으키는 모든 것은 사실 우리 자신을 이해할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보다 자신의 그림자를 비추는 사람을 공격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런 투사를 하는 사람들을 식별할 수 있는 구체적인 다섯 가지 경고 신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의 직관이 울리고 있지만 확신이 서지 않을 때 체크해 볼 수 있는 지표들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런 위험한 그림자 투사를 식별할 수 있을까요? 융은 우리가 경계해야 할 다섯 가지 명확한 경고 신호를 제시했습니다. 이 신호들이 함께 나타난다면 그것은 단순한 오해나 성격 차이가 아닙니다. 당신은 무의식적 현실 왜곡의 표적이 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첫 번째 신호, 타인의 동기에 대한 절대적 확신입니다. 그들은 아니, 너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했을 거야. 내 속마음은 나야 알아 라고 말합니다. 그럴 수도 있다는 가능성의 여지는 전혀 없죠. 당신의 내면 상태나 성격을 단정적으로 규정합니다. 마치 그들이 당신의 심리를 완전히 통제하고 있다는 듯이 말이에요. 두 번째 신호는 반대 증거에 대한 완전한 면역입니다. 어떤 논리적인 설명이나 명백한 사실도 그들의 인식을 조금도 흔들지 못합니다.
오히려 당신이 해명하려는 그 행위 자체가 보세요, 당신이 변명하는 걸 봐요. 제가 맞다는 증거죠 라고 해석됩니다. 그들의 믿음은 폐쇄적인 순환고리에 갇혀 있어서 외부의 정보는 모두 그 믿음을 강화하는 데만 쓰이게 됩니다. 세 번째 신호는 증거에 비해 과도한 감정 반응입니다. 사소한 실수나 존재하지도 않았던 일에 대해 극도의 분노, 슬픔, 배신감을 폭발시킵니다. 이 감정의 격렬함은 당신의 실제 행동의 규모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당신에게 투사한 그림자의 크기, 즉 그들이 자신 안에서 부정하고 있는 부분의 규모를 드러냅니다. 그들의 분노는 당신에게 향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 대한 것이죠. 네 번째 신호는 일관된 피해자 서사입니다. 그들은 모든 관계, 모든 상황에서 자신을 무고한 희생자로 위치지읍니다. 상황과 상대방은 바뀌어도 그들이 중심이 되는 이야기의 구조는 항상 똑같습니다. 나는 항상 상처받는 사람이야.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들만 주변에 있어. 이 패턴을 보면 그들이 단순히 불운한 사람이 아니라 피해자 역할을 통해 도덕적 우위를 점하고 책임을 회피하는 방식을 익힌 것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는 동조자 모집 행동입니다. 그들은 미묘하게 혹은 노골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당신에게 맞서도록 선동합니다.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야. 누구도 그 사람을 믿지 않아 라고 말하거나 겉으로는 걱정이나 우려의 형태로 저 사람 좀 이상하지 않아? 당신을 위해서 말하는 건데 라고 다른 사람의 귀에 속삭입니다. 이것은 그들의 왜곡된 현실을 집단적 합의로 격상시키려는 시도입니다. 이 다섯 가지 신호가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당신은 단순한 인간관계의 갈등을 넘어선 무엇인가를 마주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융은 이것을 무언가를 파괴하게 될 무의식적 그림자 투사라고 경고했습니다. 그것이 파괴하는 것은 당신의 명예일 수도, 관계일 수도, 그리고 가장 심각하게는 당신의 정신건강 그 자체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상대의 행동을 관찰할 때 단순히 화났다거나 이해할 수 없다는 수준을 넘어서 그 뒤에 작동하는 이 무의식적 기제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주로 투사자에 초점을 맞췄다면 다음 파트에서는 이 상황 속에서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스스로를 지켜내야 하는지에 대한 융의 강력한 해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런 그림자 투사자들 앞에서 나의 정신적 평화와 자존감을 어떻게 지켜낼 수 있을까요? 융의 대답은 명쾌하면서도 전략적입니다. 그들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들의 방식으로 싸우려 들지 않는 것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본능을 신뢰하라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에 대해 말하는 것과 당신의 내적 경험이 지속적으로 충돌한다면 그들의 투사보다 당신의 내면 현실을 더 신뢰하세요. 그 느낌, 그 불편함은 단순한 신경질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년에 걸쳐 발달한 당신의 정교한 데이터 처리 시스템, 즉 직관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뭔가 이상하다는 그 첫 번째 느낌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 지능을 존중하세요. 두 번째 단계는 그들을 설득하려 하지 마라입니다. 이것이 가장 어려운 부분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오해받는 것이 고통스러우니 진실을 밝혀 해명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림자 투사자들은 증거에 면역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설명하면 설명할수록 그들은 그것을 자신의 왜곡된 서사를 입증하는 더 많은 재료로 삼을 뿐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변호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그들이 만든 권력 게임의 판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 게임의 규칙은 그들이 정한 것입니다. 그러니 게임에 참여하지 마세요. 세 번째 단계는 정보의 제한입니다. 그들의 투사를 지탱하는 증거로 사용될 수 있는 개인적인 세부 사항, 약점, 감정을 공유하지 마세요. 당신이 제공하는 모든 이야기와 정보는 그들이 자신의 그림자와 싸우는 무의식적 전쟁에서 탄약이 됩니다. 당신의 내면 세계를 가능한 한 프라이빗하게 유지하세요. 당신의 진정한 자아를 그것을 존중할 수 없는 사람들로부터 보호하는 것은 지혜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상호작용을 기록하라입니다. 대화의 주요 내용, 사건의 날짜와 맥락을 간단히 메모하세요. 투사자들은 자신의 서사를 유지하기 위해 과거를 자주 다시 쓰거나 왜곡합니다. 너는 그때 그렇게 말했잖아 라고 주장하는데 당신의 기억은 완전히 다를 때 이 기록은 당신을 객관적 현실에 붙잡아두는 다이 됩니다. 이것은 편집증이 아닙니다. 자신의 기억과 인식을 보존하기 위한 심리적 자기방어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외부 관점을 구하라입니다. 당신과 투사자 모두를 알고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의 견해를 들어보세요. 단, 중요한 것은 그들의 관점이 투사의 장 바깥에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심리적으로 성숙하고 진실에 관심이 있으며 자신의 모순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을 찾으세요. 그들의 객관적인 시선은 당신이 현실 감각을 잃지 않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이자 가장 결정적인 여섯 번째 단계는 필요할 때 물러나라입니다. 융은 이것을 전략적 후퇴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수가 아예 게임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위험 신호가 명확하고 반복되며 당신의 정신적 에너지가 고갈되고 있다면 그 관계로부터 물러나는 것이 최선의 자기 보호가 됩니다. 이것은 삶에서 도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심리적 통합성을 지키고 다시 삶과 진정성 있게 만날 수 있는 힘을 보존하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융의 가장 결정적인 통찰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유독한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지키는 과정은 그들과 싸우는 문제가 아니라 개별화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의식적인 분별, 즉 무엇이 진정으로 나의 생각이고 무엇이 타인으로부터 흡수된 것인지를 구분하는 능력이 핵심입니다. 그 열쇠는 고독입니다. 정기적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가져 흡수된 심리적 찌꺼기가 가라앉도록 허용하세요. 그 속에서 비로소 당신 자신의 진짜 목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보호 프로토콜은 당신을 냉담하게 만들거나 벽을 쌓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융이 말한 선택적으로 공감하는 상태가 되는 법입니다. 깊이 배려하되 그 배려가 흘러가는 방향과 대상을 전략적으로 선택하는 지혜, 그것이 깨어난 공감자가 되는 첫걸음입니다. 다음이자 마지막 파트에서는 이러한 과정을 겪고 변화한 사람들, 즉 깨어난 공감자가 어떤 존재로 거듭나는지, 그리고 그들의 탄생이 주변에 미치는 놀라운 영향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그림자 투사의 위험과 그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칼융이 발견한 가장 강력한 통찰은 방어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러한 시련을 통과한 사람들이 어떤 존재로 거듭나는지를 목격했습니다. 바로 깨어난 공감자 또는 통합된 공감자입니다. 이 변화는 서서히 오지 않습니다. 종종 극도의 압력과 깊은 배신의 순간을 통해 일종의 명료성의 사건으로 찾아옵니다. 공감자가 마침내 모든 패턴을 인식하는 순간이죠. 주변 사람들은 그가 울고 소리치고 무너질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그들을 공포에 빠뜨립니다. 공감자는 비정상적으로 차분해집니다. 융은 이 순간을 피해자가 체스를 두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주변 사람들은 여전히 딱지찍기 게임을 하고 있다고 믿고 있던 순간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들은 분노에 휩싸이지도 공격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잔인함 없이, 그러나 외과의사가 병든 장기를 정확히 확인하듯 냉정하고 정확하게 자신이 관찰하고 견뎌온 모든 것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복수가 아닙니다. 명료함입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말한 그림자의 통합입니다. 그동안 자신에게 숨기도록 교육받아온 부분들, 억눌린 지성, 침묵당한 직관, 부정당한 힘을 더 이상 부정하지 않는 순간입니다. 이 힘을 통합했을 때 그들은 융이 말하는 심리적으로 완전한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타인을 기쁘게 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지 않습니다. 새로 설정한 경계에 대해 사과하지도 자신의 지각을 의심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은 모든 조종자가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가 됩니다. 그들을 완전히 꿰뚫어 보지만 더 이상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 놀랍게도 그들은 공감 능력을 잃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완전히 공감하면서도 완벽하게 전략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인간 심리를 거의 초자연적인 정확도로 이해하게 되고 사회적 상황의 흐름을 읽고 항해할 수 있는 심리적 건축가가 됩니다. 그러나 융을 진정으로 경외심에 떨게 만든 점은 이들이 그 엄청난 힘을 파괴적으로 사용하지 않기로 선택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대신 그들은 자신의 삶에서 유독한 사람들을 조용히 제거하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들의 존재 자체가 주변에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융은 이를 공감자의 거울 효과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적극적으로 맞서지 않아도 자신의 존재만으로 상대의 문제를 불편할 정도로 선명하게 반사합니다. 조종자들은 그들 곁에 있는 것을 견디지 못하고 뱀파이어가 햇빛을 피하듯 그들을 피합니다. 반면 진정성 있는 사람들은 그들 곁에서 처음으로 안전함을 느낍니다. 깨어난 공감자는 살아있는 거짓 탐지기가 됩니다. 판단이 아니라 존재 자체로 거짓을 감지하죠. 그들의 변화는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 선택을 강요합니다. 진화하거나 아니면 자신의 본성을 드러내거나. 마지막으로 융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아름다운 메시지를 전하며 마치겠습니다. 변화된 공감자들은 사랑하는 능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타인을 사랑하던 만큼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을 뿐입니다. 그들은 차갑거나 냉소적으로 변한 사람이 아닙니다. 집착 없이 명확하게 보고 보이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모든 것을 고치려는 강박 없이 깊이 인식하는 사람들입니다. 융이 말한 초월적 기능을 몸소 구현하는 사람들이죠. 강요하거나 설교하지 않고 단지 더 의식적인 존재 방식으로 의식의 진화에 자연스럽게 봉사합니다. 만약 당신이 이 이야기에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다면 당신은 의식의 진화에 필수적인 희귀한 심리 유형에 속할지도 모릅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민감함은 약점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무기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법을 배우는 날, 그날이 바로 당신이 진정으로 강력해지는 날입니다. 공감자는 반드시 폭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유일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그 힘을 이끌 것인가, 아니면 그 힘이 당신을 이끌 것인가? 의식적인 변화를 선택하십시오. 세상은 더 많은 상처 입은 공감자가 아니라 더 많은 깨어난 공감자를 필요로 합니다.